컨테이너는 좀 대체로 깨끗한 것 같은데 냄새가 막 코리한 냄새가 나더라고. 아, 그래, 이것도 사무실에 이야기하면 틀림없이 바꿔라 할 것 같고, 아씨, 안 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.
안녕하세요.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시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. 저는 지금 어, 안성 물류창고 도착해 가지고 지금 게이트에 아직 그 입차를 안 시켜줘 가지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에, 오늘 오전 열 시 반착인데요. 이제 몸이, 몸 컨디션이 좋아 가지고 <laughs> 여기, 어, 여기 오니까 다섯 시 좀 넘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서 대놓고 좀 자고 이제 일어났는데 입차를 여덟 시부터 입차를 시키는지 아직 입차를 안 시켜주네요. 여기 앞에, 앞에 카고차들도 지금 쭉 줄을 서 가지고 대기하고 있는데, 앞에 카고차 세대가 있는데 입차를 안 시키는가 봐요. 복덩이 여기 있고, 내 뒤에는 차가 아직 없어요. 내 뒤에는 차가 없는데 카고차가 안 들어가는 거 보니까 경비실에 입차를 안 시키는가 봐요. 근데 이 청소, 저 청소하는 차하고 하이카 이런 차들은 들어가던데 우리 배송차들은 안 여주는지 카고차가 아직 안 들어가고 있어요. 빨리 들어가서 거기 생수, 생수 물을 좀 받으려고 그러는데 여덟 시, 여덟 시 넘어야 들어가는 거네. 네, 경비실에 문도 빨리 안 열어주고 차에서 한번 따신 물 끼리가 컵라면이라도 하나 끼려 먹어야 되겠습니다. 따신 물, 생수 요거 사가 되는 거 있는데 생수 이거 부어가지고 차 배터리 때문에 어지간하면 차에서 물 안 데푸고 그냥 회사 같은데 생수 그 뜨신 물 뜨거운 물 해가지고 컵라면을 먹었는데, 아, 시간이 지금 아침 시간이 지나보면 또 안 되니까 차에서 한번 끼리 먹어보겠습니다. 물을 이, 이 포트기 가득 차야 되려나? 가득 안 차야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 하면 될 것 같은데, 이 정도면 하면 되겠죠. 아니, 내가 정확하게 체크를 안 해봐갖고 얼마나 진짜 부어야 될지 그걸 모르겠어요. 일단 이 정도, 이 정도 채우면 될 것 같은데. 배터리 얼마나 묻는가 한번 봅시다.
이게 보면 배터리 전압이 나오거든요. 지금 이십, 이십오 점, 이십오 점 육 볼트 남아있죠. 지금 시동, 시동 안 켜고 이 커피포트 물을 한번 끼려 보겠습니다. 배터리 얼마나 먹는가. 여기, 여기 이십사 볼트 잭, 잭이 꽂거든요. 자, 꼽았어. 빨간 불 들어왔죠. 이게 이제 물이 다 끓으면은 초록, 초록색 불로 바뀌거든요. 아, 물 너무 많이 부은 거 아니야, 이거? 씨. 이 배터리 많이 잡아먹긴데, 이거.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, 사실. 시동을, 이거 할 때는 시동을 켰거든요. 근데 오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랍니다. 전기가 얼마나 먹는지. 이십, 아까 이십오 점 육 볼트였죠. 이제 이거 다 끓으면은 몇 볼트로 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컵라면 이거 우리 용인물류창고 가니까 구독자님이 이거 먹으라고 두 개 주던데 한 개 먹고 지금 한 개 이거 남았어요. 저는 컵라면보다 저 쌀국수, 쌀국수 이걸 가지다니거든요. 근데 멸치, 멸치, 멸치 쌀국수, 멸치 쌀국수 이걸 가져다니는데 컵라면 이거 한 개 있는 거 따뜻하게 컵라면 한 개 이거부터 먼저 먹어버리랍니다. <laughs> 컵라면 세팅했어요. 안에 스프하고 싹 부어가지고 세팅해놨어요. 물만 끓여가 부으면 됩니다. 지금 아직도 빨간불입니다. 아, 이런, 저는 이런 거는 왜 아날로그로 하는 거 모르겠어요. 이런 거는 인버터 달아가지고 요즘 진짜 기술 좋아가지고 좋은 거 많은데 이런 거는 이상하게 또 아날로그로, 아날로그 방식 그대로 인버터, 인버터 다는 걸 별로 좋아하네요. <laughs> 어, 차 들어간다. 어, 차 들어가네. 딱 여덟 시 되면 이어주는 모양이네. 일곱 시 오십팔 분인데 들어가네요. 어이씨, 시동 안 걸고, 시동 안 걸고 지금 배터리 얼마나 먹는 거 체크해야 되니까 내 이거 물 끓는 거 보고 들어가야지 뭐. 빨리 들어가 봐요. 이제 뭐 준비해 봤는데 뭐. 이게 이 커피포트 이게 산지 한 한 작년에 샀나 재작년에 샀나. 근데 얼마 안 썼어요. 이, 이런, 이런 경우가 별로 없거든요. 거의 회사 안에 들어가면은 생수 그 다시물 나오는 데가 있고 하니까 컵라면 뭐 쌀국수 저런 거 하나 먹는 거는 그냥 건물 받아 가지고 먹으면 되니까 많이 안 썼어요. 이제 이런 경우에 비상, 비상으로 이제 쓰려고 사가지고 다니긴 다니는데 오늘, 오늘이 딱 그 날이네요. 아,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은 저 안에 들어가서 하면 되는데, 에이, 그걸 못 기다리고. 아, 일단 저도 이거 배터리 얼마나 먹는 거 한번 체크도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야 내가 겨울에 날씨 추울 때 배터리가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야 되겠고, 그래서 한번 해봅니다. 얼마나 먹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아, 얼마 안 먹네. 지금 아까 이십오 점 육에서 지금 꼽으니까 이십사 점 구로 떨어졌네. 그죠? 이십사 점 구로 떨어졌는데 이게 다 끓으면은 얼마나 떨어질지 한번 봅시다. 이십사 점 구에서 안 떨어지고 있거든요, 볼트가. 근데 시동은 이십삼 볼트, 이십삼 볼트 돼도 시동은 걸리죠. 근데 아직까지 정확한 체크는 안 해봤는데 차가 안 들어가니까 경비가 와가지고 차 들어오라 하네. 그래가지고 아 지금 배터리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린다고 한 십 분만 기다려 달라고 그랬더니 아, 그러면은 빨리 되면은 바로 들어오세요. 지금 출근 시간 돼가지고 막 차 나중에 복잡하고 말썽 생기면 안 되니까 빨리 들어오세요. 이러네. <laughs> 지금 이제 끓는, 끓는 소리 나거든요. 물 끓는 소리 나는데 지금도 배터리 체크는 이십사 점 구로 계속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. 불 돌았습니다. 초록색 불 돌았죠. 딱 시간은 거의 십오 분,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. 자, 전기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이십오 점 삼으로 그대로 복귀됐네요. 초록색 불 들어오니까. 그럼 시동 끄고 이거 끓여도 상관없다는 이야기네. 아, 테스트 잘했어, 잘했어. 좋아요, 좋아요. 자, 이제 남의 물 붓고 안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경비 아저씨 빨리 들어오라는데 남의 물 부어야지.
아까 이빠이 안 붓는데 물 끓일 때 용량이 얼마나 될런지 몰라갖고 거의 딱 맞네. 거의 다 들어갔어. 와, 딱 맞게 용량을 딱 맞게 부었네. 물을 마치 맞게. 아, 됐어 됐어. 물을 또 이제 어느 정도 부으면 컵라면 하나 끼릴 수 있겠다 정도 알았고 잘 됐어. 이제 요 물 라면 퍼질 때까지 안에 들어갑시다. 자, 시동 한번 걸어 볼까요? 아, 시동 걸리는 데는 이상 없습니다. 시동 걸리는 데는 이상 없어요. 자, 경비 아저씨 기다리니까 빨리 들어갑시다. 저 양반 출근 시간에 높은 사람 보면은 지금 차 안 집어였다고 자기 잔소리 들으니까 신경 쓰가 걸어와가지고 이야기하는데 <laughs> 높은 사람 와가지고 이 차 왜 안 집어야? 이러면 저 양반 또 한 코사리 무으니까 빨리 들어가줘야 되겠죠. <laughs> 여기도 뭐 적고 포차를 받아가 가던데 처음에 적어놓은 게 있어서 포차를 바로 줄라나? 뭐 적어야 됩니까? 예. 아, 적어야 되네.
몇 시 예약이세요?
적어야 되네. 육 번 독구에 대지 말고 칠, 팔 번, 칠, 팔 번 독구 부문으로. 이게 저 문 없는데 되면 돼요. 문 있는데 되면은 또 지게차 작업하면 차 빼라 하니까 전에도 이야기했죠. 저기 팔 번 옆에 문 없는 데 있죠. 저기 딱 맞춰 대놓으면 돼요. 그래야 다음에 나중에 차 빼라 소리를 안 해요. 여기 여기 문, 문 없는데 여기 딱 맞춰가 되는 거예요. 수용차들이 출근하고 있으니까.
지금 저, 저 차선, 우측 차선 있는데 절로 딱 대면 문 없는데 딱 대거든. 문이 있는데 대놓으면은 또 지게차, 카고차 뭐 작업한다고 차 빼러 사고 이러거든. 속 시끄러워요. 이게 저 하차는 육 번 도크에서 딱 하거든. 육 번 도크에서 하기 때문에 어차피 옮기대야 되거든. 됐어요. 됐어요. 이래 되면 돼요. 자, 이래 대놓고 라면 퍼지면은 라면 먹겠습니다. 출근 버스하고 막 들어오네. 와, 그때 마침 잘 들어왔네. 자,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됐는데 한번 열어볼까요? <laughs> 나는 라면을 퍼진 걸 좋아하거든. 라면을 퍼진 걸 좋아하니까 좀 오래 놔두면 놔둘수록 좋은데, 아이고 빨리 먹고 싶어서 안 되겠어요. 잘 퍼졌나? 아씨, 어찌 됐노? 잘 퍼졌노? 컵라면 이거 뭐 자주 먹는 건 아닌데 그 쌀국수가 낫더라고, 라면보다. 잘 퍼졌나? 계란. 음, 잘 퍼졌네요. 딱 먹으면 되겠네. 나는 라면 퍼진 걸 좋아해요. 이제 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? 라면 퍼진 거 좋아하는 거. 어떤 사람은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. 아, 이거 한 그릇 먹으면 뭐 여기 확실히 되겠네. 라면 컵라면 커가지고 잘 퍼졌네.
잘 퍼했죠. 자, 컵라면 맛있게 한 그릇 하겠습니다. <laughs> 라면, 컵라면 한 그릇의 행복을 느끼며. <laughs> 아, 물을, 물을 그, 이 부으락하는 적전선까지 부었는데 조금 싱겁네. 김치가 있었으면 딱 맞았는데 약간 싱거우니까 김치하고 같이 먹으면 딱 멋진데. 아, 김치를 안 가져다닙니다. <laughs> 컵라면 한 그릇 아침으로 깔끔하게 먹었습니다. 국물은 조금 맵네요. 국물은 못 먹겠네, 매워서. 컵라면 클리어. <laughs> 밥을 먹었으니까 또 영양제 먹어야 되겠죠. 프로폴리스라고 이거 저거 면역력 강화, 그다음 염증 잡아주는 거, 그게 좋다 하더라고요. 그 이거 한번 먹어봅니다. 지금 먹은 지 한 이 주, 이 주 정도 됐는데 이게 좀 내한테 맞더라고요. 다른 거 뭐 비콤하고도 가지다니는데 이게 내하고 맞더라고요. 이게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D 이래가지고 건강기능식품이거든요. 괜찮더라고요. 밥 먹으니까 또 이거 하나 무줘야지. <laughs> 국물하고 쓰레기 좀 버려야 되겠죠. 아이고, 차 안에 냄새 나니까 오래 놔두면 차 안에 냄새 나서 안 돼. 빨리 버려야지. 저 앞에 대기실에 저 담배 피우는 흡연장 저게 쓰레기통이 있으니까 버리고 와야 되겠습니다. 깔끔하게 마무리. 자, 그리고 냄새 제로 이걸로 깔끔하게 냄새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게 냄새 잡는 거거든. 예, 허공에다가 몇 방 뿌려 놓으면 돼요. 좋아요, 좋아요. 됐어. 이러면은 끝. <laughs> 그리고 팁 하나 드릴게요. 방금 그거 있죠? 냄새 잡는 거, 냄새 제로. 그거 하나씩 가져다니세요. 그거 왜, 왜 그랬나 하니까, 그 컨테이너 우리가 빈통 상차해 가지고 이제 수출 작업하러 가기 전에 열어보면 안에 컨테이너 안에 냄새 나잖아요. 저거 가지고 착착착착 뿌리뿌면 있잖아요. 어지간한 냄새 다 잡아봅니다.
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하여튼 컨테이너 안에 냄새 쾌쾌한 안 좋은 냄새 있는 거 그런 거는 저거 가지고 착착착착 뿌리 뿌면은 냄새 잡힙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세요. 저거 하나씩 사가지고 다니세요. 냄새 제로 저런 거. 그럼 뭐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. 앞전에 저도 어, 컨테이너를 깨끗한 것더라고 그 백자 지시서에 딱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문을 열어보니까 컨테이너는 좀 대체로 깨끗한 것 같은데 냄새가 막 코리한 냄새가 나더라고. 아, 그래, 이것도 사무실에 이야기하면 틀림없이 바꿔라 할 것 같고, 아씨, 안 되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연구를 했지. 연구를 해가지고 일단 문을 열고 문을 열고 달렸죠. 달리는데 휴게소 가가지고 다시 보니까 그래도 냄새가 아직 완전히 안 사라졌더라고. 그래가지고 저 냄새 제로 적어가지고 착착 뿌려가지고 문 딱 닫아 놓으니까 회사 가가지고 문 여니까 있잖아요. 그 코리한 냄새가 안 나고 저거 저 저 냄새 저거 냄새 제로 저 저 향기로운 냄새가 샥 나는 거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회사 직원이 나와가지고 컨테이너 깨끗하죠? 그러는 거예요. 예, 깨끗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냄새를 이렇게 코를 갖다 대더니 어, 뭐 향기가 좋은 향기가 나는데 이러면서 일하더라고. 그래요. 아, 그래요? 하고 말았지. <laughs> 하여튼 여러분 저런 거 하나씩 스페어로 한 두세 개씩 가지고 다니세요. 그럴 때 최고입니다. 최고. 그럼 뭐 컨테이너 우리가 하나 바꿔 차려면은 엄청 힘들잖아요. 장비한테 사정해야 되고 또 어떤 데는 다시 전송을 날려야 되고 골치 아프거든요. 하여튼 그 제 경험으로서 이야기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 참고하세요. <laughs> 지금 앞차 하차하고 앞차 저차 이 차 이거 하차하고 있고, 지금 내는 아씨 또 옮기대라 그래가지고 또 이쪽으로 옮기댔어요. 원래 저쪽 저쪽 옆에 저 대놨었거든. 그 카고차들 뭐 작업한다고 또 옮기대라 가지고 아씨 이쪽으로 옮기댔어요. 에휴, 여기 나는 내 딴에는 안 옮기될 거라고 저, 저 문 없는데 저게 대놨었는데 카고차들이 구 번 십 번 저게 작업한다고 바짝 붙이고 하니까 지게차 긁어친다고 지게차 기사가 빼라네. 그래 이쪽으로 옮겨놨어. 이 차 풀고 이 차 풀고 바로 내 풀어준다네. 아, 이번 영상도 길어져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되겠네. 자, 여러분, 어, 이번 영상은 안성물류창고 어, 여기 배송 와가지고 기다리면서 어, 컵라면으로 <laughs> 컵라면으로 아침도 먹어가면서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자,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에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